안녕하세요. 존청입니다. 미국 경제 시사뉴스 업데이트 소식 전해드립니다. 지난 영상에서 EIDL 대출금의 한도가 15만 불에서 50만 불로 올랐다는 내용 전해드렸는데요. 최근 SBA가요, EIDL의 Targeted Advance 프로그램이죠. 이 금액을 역시 5천 불 추가해준다라고 발표했습니다. 원래는 1만 불까지 지급받는 내용이었는데 여기에 5천 불이 추가된 거죠. 이 소식 살펴보겠습니다. 다음으로 IRS의 최근 발표인데요. 현재 인력 적체 등으로 인해 2020년도 세금 신고서 처리가 밀리고 있지만 그럼에도 이 Child Tax Credit, 즉 부양자녀 현금 지급인데요. 이건 예정대로 금년 7월부터 진행할 것이라고 발표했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요. 서민 생활고를 해소하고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올해 최소한 두 차례에 걸쳐 stimulus check를 더 제공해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을 경제학자들이 발표하고 촉구하고 나섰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연방 중소기업청이죠. SBA에서 이 50억 달러 규모의 Targeted Advance EIDL을 추가로 진행한다라는 그런 소식이네요. 내용은요, 자격을 갖춘 이 small business와 비영리 단체에 5천 불씩 추가로 지원한다라는 건데요. 아마 많은 분들께서 기억하시겠지만 연초에 EIDL 프로그램이 개편 확대되면서 1만 불까지 이 Targeted Advance라 그래서 grant를 받기로 했죠. 그래서 이메일을 받으면 이런 이메일 받은 분들이 지원서를 접수하고 그럼으로써 1만 불까지, 예전에 뭐 1차에서 그 작년도 때 EIDL 그 grant라고 해서 종업원 1인당 1000불까지 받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10명이 되지 않다 보니 1만 불까지 못 받은 그런 분들, 그거는 뭐 하나도 못 받은 분들까지 포함해서요. 그런 분들에게 일정 자격을 갖추면 1만 불까지 지급해주겠다라고 했었던 게 EIDL Targeted Advance 프로그램이었었고, 이에 따라서 혜택을 받는 많은 분들께서 보셨단 말이죠. 그런데 이게 5,000불만큼 더 늘어났다라는 그런 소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격은요, 저소득 그 커뮤니티죠. Low income community에 있는 업소로서 50% 이상 매출이 줄어들고 종업원이 이제 10명 이하인 그런 사업장이 자격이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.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 또 말씀드렸던 대로 이 밖에도 EIDL 관련해서는 이 대출 금액을 총액 15만 불 제약에서 50만 불까지 상향했다라는 그런 내용도 있었고요. 그리고 상환 유예 기간이 내년도까지로 연장됐다라는 그런 발표가 있었는데, 뭐 이와 더불어서 이번에 5,000불 이 advance 금액이 늘어났다라는 그런 좋은 소식이고 혜택이니까요. 자격이 되는 분들께서는 SBA로부터 이메일을 받으면 꼭 진행하셔서 이 5,000불 추가 지원금 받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뭐 관련해서 SBA는 지난 22일부터요, 지원받을 자격이 되는 대상들에게 연락을 시작했다라고 하니까요. 연락을 받은 업체들은요, 서둘러서 진행하는 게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것도 역시 선착순으로 지원을 결정한다고 하니까요. 서두르시는 게 좋겠습니다. 관련 정보는 또한 SBA 웹사이트 또는 뭐 전화 밑에 자막으로 나갈 겁니다만 알아볼 수 있다고 하니까 관심 갖고 진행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IRS에서요, 대략 2,900만 명의 납세자에 대한 이 세금 보고 작업을 지금 이 수작업으로 진행하면서 여러 가지로 이 세금 보고 환급이 크게 지연되고 있다는 그런 CBS의 신문 기사인데요. 이와 같은 지연 사태는 어떤 제한된 IRS 인력 그리고 또 전산화 시스템이 뭐 여전히 낙후된 뭐 그런 이유로 해서 현재까지도 2019년도에 소득세 신고서를 처리하는 그런 중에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보통은 이 IRS가 세금 신고서를 접수하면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는 검토를 마치고 이제 트랜스크립트라고 해서 이제 기록으로 올리게 되는데요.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이유뿐만 아니라 이번에 이 COVID 사태로 인해서 stimulus check 발급을 여러 차례 하다 보니까 IRS의 업무도 굉장히 과중해지고 뭐 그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작용한 까닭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역시 세금 보고 마감을 4월 15일에서 5월 17일로 연기했죠. 그런 이유이기도 하겠죠. 그럼에도 이제 다행인 것은요, 뒤이어 나오는 기사입니다만 7월부터 예정되어 있는 이 Child Tax Credit 지급은 예정했던 대로 더 연기되지 않고 지급을 시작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기사도 나왔습니다. 이 내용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시면요. CBS 기사입니다. 역시 IRS가요, 17세까지의 부양자녀들에게 매달 1인당 250불 또는 300불씩 현금 지급하는 그런 내용이죠. 이걸 당초 7월 계획했었는데 7월부터 시작하는 것으로 계획했는데 무리 없이 진행할 수 있겠다라고 발표했네요. IRS의 청장이죠. 그러니까 국세청장일 텐데요. 국세청장은 최근 상원의 재무위원회 청문회에 나가서 지연이 우려됐던 이 Child Tax Credit 지원 지급안을 당초 계획대로 7월부터 시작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발표했습니다. 아시는 바대로 지난 1.9조 달러의 그 경기 부양책이 있었죠. 바이든 정부의 첫 부양책이었었는데요. 이게 통과되면서 미국 내 부양 자녀들은 1년간 2021년도에 대해서 특별 인상된 Child Tax Credit이 지급되게 된 거죠. 그래서 5세까지에 대해서는 3,600불, 그리고 6세부터 17세까지에 대해서는 3,000불을 이 부모들이 현금 지원 받게 되는 거였었는데, 이에 대한 지급 방식으로서 총액을 반으로 나눠서 7월부터 12월까지 6개월에 걸쳐서 12분의 1씩, 즉 5세까지는요, 3,600불에 12분의 1이니까 매달 300불씩, 그리고 6세부터 17세의 자녀들에 대해서는 매달 250불씩 부모의 예금 계좌로 입금되는 그런 방식을 취하는 거였죠. 그리고 나머지 절반에 대해서는 이 부모들이 2021년도에 세금 신고를 할 때 신청해서 같이 돌려받게 되는 그런 방침이었었던 거고요. 그래서 이게 혹시라도 7월부터 지급이 시작되는 게 연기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가 있었다라는 건데, 어쨌거나 연기될 수도 있었던 이런 지급 시기가 정상적으로 7월부터 시작된다고 하니까요. 다행스러운 소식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소식입니다. 미국에서 이 서민 생활고를 해소하고 또 중소업체의 매출을 늘려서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올해 최소한 두 차례의 stimulus check를 추가로 지급해야 된다라고 경제학자들이 촉구하고 나섰다라는 그런 기사입니다. 최근 미국의 이 저명 경제학자들 150명이 서명을 하고요. 행정부에 제안한 공개 서한에는 이 미국의 COVID 사태가 백신 접종이 확대되면서 어느 정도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고 또 경제 반등도 이루어지고 있지만 여전히 상당수의 미국인들이 이 생활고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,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는 그런 발표를 했고요. 그래서 이제 4차와 5차에 걸쳐 stimulus check를 제공을 하면 추가로 대략 1200만 명을 빈곤에서 탈출시킬 수 있고, 말하자면 그 이상의 가치들, 인종 간의 빈부 차이를 좁혀준다거나 또는 중소기업들의 매출을 크게 늘려서 경기 부양 효과를 또한 볼 수 있을 거다라고 경제학자들이 강조했습니다. 또한 이와 별개로요, 경제 안보 프로젝트요, Economic Security Project에서 발표한 최근 발표 보고서에서도요, 이와 비슷한 내용이 같이 공개되었다라고 하네요. 이 리포트에서는요, 현재 거의 지급이 마무리되고 있는 이 3차 현금 지원 1,400불로는 한 대략 3개월 정도 버티는 그런 수준에 지나지 않고, 따라서 올해 하반기를 무사히 나기 위해서는 4차 현금 지원, 더 나아가서 5차 현금 지원까지 초겨울, 늦가을 때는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그런 리포트의 내용이라고 하네요. 구체적으로는요, 현재 대략 4,400만 명에 달했던 이 미국의 빈곤층이 이번 3차 1,400불 경기 부양 체크 지급으로 인해 대략 1,600만 명의 빈곤층을 줄여서 2,800만 명으로 줄어들었고요. 그리고 여기에 올해 4차, 5차 현금 지원이 이루어지면 1,600만 명 선으로 또한 낮출 수 있다라고 보고서가 발표했다고 합니다.
최근 이 워싱턴 정치권에서 민주당 상하원 의원 77명인가요? 매달 현금 지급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식의 방안을 촉구하고 나선 데 이어서 또 아시다시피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번 주에 발표하는 1조 5천억 불에 달하는 이 American Families Plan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이와 같은 이 stimulus check 4차 stimulus check 지급이 포함되는지가 본격적으로 논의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여기에 이와 같이 앞서 말씀드린 이런 저명한 경제학자들이 워싱턴 정치권으로 하여금 이 추가 현금 지급에 나서야 한다라고 촉구하는 이런 움직임이 말하자면 어떤 정치적인 협상 과정에 있어서 하나의 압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신문은 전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진행될지 이번 주 대통령의 기자회견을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. 오늘 소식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. 역시 도움이 되었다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서 많은 분들께서 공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